아멘. 오늘도 은혜를 사모하여 이 수요예배, 수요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시간 말씀 가운데 예배해 놓으신 은혜를 풍성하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옛날 중국 북쪽 변방에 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노인이 기르던 말이 도망가 버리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노인에게 아이고 어르신, 말이 도망가서 어쩝니까? 라면서 걱정을 해주었습니다. 그러자 노인은 글쎄요, 이 일이 복이 될지 누가 알겠소? 이렇게 뜨뜻미지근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도망갔던 말이 야생마들을 잔뜩 이끌고 돌아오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갑자기 노인은 재산이 말 한 마리에서 말 수십만 마리가, 수십 마리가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 노인에게 이제 부자가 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라고 축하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노인은 글쎄요, 이 일이 화가 될지 누가 알겠소? 이렇게 또 별로 이렇게 미적지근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그 노인의 아들이 그 말 중 좋은 말을 타고 다니다가 그 말에서 떨어져서 크게 다쳤고 절름발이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노인에게 아드님이 다리를 다치셔서 저 지경이 되었으니 이제 어떻게 합니까? 라면서 걱정하고 위로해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노인은 여전히 덤덤하게 글쎄요, 이 일이 복이 될지 누가 알겠소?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얼마 뒤 오랑캐와 전쟁이 발발하여서 그 마을의 대부분의 남자들이 징집되어서 전쟁에 끌려갔고 대부분은 죽거나 심각한 장애를 갖고 돌아왔는데 이 노인의 아들만 절름발이라서 이 징집에서 제외되었다고 합니다. 이 노인의 이름은 세용이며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잘 아는 사자성어인 새용지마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은 우리의 인생과 세상의 모든 일은 좋은 일이 있는가 하면 나쁜 일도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좋은 일만 일어나거나 나쁜 일만 일어나는 사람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잘 된다고 으스대거나 교만할 필요도 없고 불행하다고 과도하게 의기소침하거나 좌절할 필요도 없다는 것이 바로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입니다. 이 교훈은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우리의 신앙생활에 적용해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막 은혜 받아서 뜨겁고 기쁘고 막 마음이 충만할 때가 있는가 하면 반대로 작은 유혹이나 고난 혹은 나의 실수로 인해서 영적으로 무너지고 신앙의 바닥으로 떨어질 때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여호수아서는 이런 모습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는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요단강을 건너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이제 승승장구 만사형통한 일들만 있을 것 같았는데, 우리가 이렇게 칠 장, 팔 장까지 와서 봐서 알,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의 여, 여정은 승승장구 만사형통이 아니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까지는 그렇게 될 줄 알았지만 아이성에서 그들은 큰 패배와 영적인 상처를 입습니다. 그리고 모든 죄를 정리하고 다시 싸워서 아이성을 점령하지만 이들에게 이 첫 패배는 큰 상처와 트라우마로 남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영적으로 큰 실패와 상처를 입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에발산에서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이곳에서 율법을 낭독하게 하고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낭독하게 하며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언약을 회복시키십니다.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선포된 축복과 저주의 말씀이 가나안 땅에 울려 퍼지면서 이스라엘은 다시 사기가 충천해졌고 주변에 있던 가나안 족속들에게는 두려움이 되었다는 것이 바로 이 팔 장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우리는 다음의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가 나올 것인지 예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리고성에서는 성공을 했고 아이성에서는 패배를 했고 그리심산과 에발산에서는 다시 회복을 했다. 그러면 이 다음에는 긍정적인 사건이 나타날까요? 아니면 부정적인 사건이 일어날까요? 부정적인 사건이 일어날 순서겠죠. 이렇게 부정적인 사건을 일어나는 것이 바로 이 여호수아 구 장의 내용이라는 것이죠. 이제 이스라엘이 아이성까지 점령하고 에발산에서 자기들끼리 집회를 하면서 사기가 충천해졌다는 소식이 가나안 족속들에게 전해집니다. 그러자 가나안 주민들은 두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첫 번째 반응은 힘을 모아서 이 이스라엘에게 대적하려는 반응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 일 절, 이 절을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아멘.
아멘. 여기서 이 일 후에라는 것은 에발산에서의 이스라엘의 회복이 있은 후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까지 점령하고 에발산에서 전쟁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그 주변에 있던 가나안 족속들은 연합하여서 이스라엘에게 맞서려고 합니다.
성경에서는 헷사람, 아모리 사람, 가나안 사람, 브리스 사람, 히위 사람, 여부스 사람이라고 말하는데 이들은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대표적인 족속들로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진멸하라고 명령하셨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두 번째 반응은 어떻게든 이스라엘과 평화조약을 맺으려는 반응입니다. 이들이 바로 오늘 말씀에서 등장하는 바로 이 기브온 주민들입니다. 이들은 히위 족속에 속한 자들로서 원래는 이 가나안 여섯 부족 연합에 들어가서 힘을 합쳐야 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점령했다는 소식을 들으며 전체적인 상황들을 판단해 보니까 이 여섯 부족이 다 연합을 해도 이스라엘을 막을 것 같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섯 부족 연합을 배신하고 몰래 이스라엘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맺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사신을 준비하는 것이 독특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 사 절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아멘. 이들이 꾀를 내어 사신을 꾸미는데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들리고 낡아서 기운 신과 낡은 옷을 입히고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해서 그 사신들에게 줍니다. 기브온 주민들은 왜 사신들을 이렇게 꾸몄을, 꾸민 것일까요? 단순히 불쌍하게 보여가지고 동정심을 유발하려고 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잘 준비된 고도의 치밀한 전략이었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사신을 이렇게 꾸민 것은 자신들이 멀리 있는 족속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육 절에 보면 사신들이 이스라엘의 진영에 도착해서 한 첫 마디가 무엇이었냐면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왜 먼 나라에서 왔다는 것을 강조하고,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들이 먼 나라에서 왔다는 것을 강조하려고 하는 것은 철저히 모세의 율법을 연구하여 찾아낸 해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이십 장에 보면 이방 민족들과 화친을 맺는 것에 대한 법이 나오는데요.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이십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그리고 십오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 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십오 절입니다. 내게, 내가 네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아멘. 그러니까 모세의 율법에서 가르치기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 살고 있는 이 가나안 여섯 족속은 한 사람도 남기지 말고 진멸해야 하고, 그 외에 멀리 살고 있는 성읍에, 성읍에 있는 사람들은 전쟁할 때 먼저 화평을 청하고 이 화평을 받아들이면 그들을 진멸하지 말고 그들에서, 그들에게서 조공을 받으며 그들이 섬기게 하라라고 가르치고 있는데, 이 기브온 사람들이 이 말씀을 지금 찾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 구 장 사 절 맨 앞에 나오는 기브온 주민들이 꾀를 내었다고 하는 것은 그냥 단편적으로 동정심을 유발하려는 방법을 생각했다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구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모세의 율법을 구하고 이 율법을 철저하게 연구해서 어떻게 하면 자신들이 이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을 수 있을지 그 방법을 찾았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철저한 연구와 준비 끝에 완성된 그 꾀가 바로 낡은 행색으로 멀리서 온 것 같이 속여서 화친을 맺는 것이었습니다. 또 이들의 말은 또 얼마나 청산유수인지 벌써 사십 년 전인 출애굽 사건부터 알고 있었으며 모든 승리의 소식들을 알고 있었다. 우리는 당신들과 싸우기 싫다. 당신들과 함께 하고 싶다. 그리고 신명기 말씀처럼 우리는 당신들의 종이고 당신들을 섬길 것이다. 그러니까 제발 조약을 맺어달라. 뭐 이렇게까지 말하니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족장들이 보기에 그럴싸해 보이고 율법적으로도 별로 문제가 없어 보인다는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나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이 눈에 보이는 기브온 사신들의 행색과 곰팡이가 난 빵, 그리고 그들의 말에 속아 넘어가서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그들과 조약을 맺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거짓말은 삼 일 만에 밝혀집니다. 아주 가까이 사는 히위 족속에 기브온이라는 성읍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이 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은 다시 한번 큰 위기를 맞이합니다. 우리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아멘. 이 일로 인해 이스라엘의 족장들이 백성들의 원망을 받게 됩니다. 이들의 리더십이 무너지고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가나안 족속들을 살려두었으니 언제든지 그들로 인해 영향을 받을 수 있고 물들 수 있는, 죄를 지을 수 있는 위험 요소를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브온 족속과 평화 조약을 맺은 이스라엘이 맞이한 결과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이스라엘의 이 실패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언제든 영적으로 실수할 수 있고 실패할 수 있는 가능성입니다. 우리가 항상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고 영적으로 모든 유혹을 이겨내고 항상 승리할 수 있다면 너무나 좋겠죠. 그러나 우리의 삶이 그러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새용지마 이야기의 교훈처럼 우리의 신앙생활도 좋을 때가 있으면 처질 때가 있고 은혜가 충만할 때가 있으면 바닥으로 떨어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도저히 거부할 수 없는 달콤한 유혹이 나를 찾아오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때는 견딜 수 없는 고난이 찾아와서 내 마음을 낙담시키기도 합니다. 또는 너무나 삶이 분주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살다가 실수를 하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기브온 주민들처럼 너무나도 정교하게 준비된 사탄의 기만에 속아 넘어가는 실수를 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모든 유혹과 어려움과 시험의 상황들을 항상 잘 넘기고 이겨내면 너무나 좋을 텐데 우리의 삶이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 우리는 언제든 실수하고 넘어질 가능성이 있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런 유혹과 시험의, 시험의 실패 상황을 이겨내는 방법이 아니라 이런 영적인 실수, 영적인 실패의 가능성을 인정하고 실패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이 말씀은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이런 영적인 실패, 영적인 패배로 인하여서 위기가 찾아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하면 다시 일어설 수 있는지, 우리가 붙잡아야 할 영적인 원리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런 영적인 실수, 실패, 바닥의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는 첫째로 영적인 당당함으로 나의 실패, 나의 영적인 문제를 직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우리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아멘.
기브온이 가까이 사는 이 진멸의 대상인 히위 족속임을 알게 되고 이스라엘의 리더십이 무너지기 시작하자 여호수아는 바로 기브온 족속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우리를 속였다. 그러니 너희는 저주를 받아 너희가 대대손손 우리의 종이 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이 될 것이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판단의 과정 가운데 실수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여호수아는 당당하게 그 기브온 주민들을 꾸짖으며 그들을 저주하고 그들과 주종 관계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런 여호수아의 태도가 바로 우리가 배워야 할 태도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실수하고 실패하고 영적인 바닥에 거하고 있을 때면 우리의 태도가 어떻게 되나요? 어떤 모습을 보이나요? 죄인된 마음으로 자신감도 없어지고 의기소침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죄의 문제 앞에서 당당하게 직면하고 그 죄의 문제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우리의 잘못, 우리의 연약함을 죄인된 자로서 비통한 마음으로, 죄송한 마음으로 나아가야겠죠. 그러나 죄인된 마음과 태도가 하나님 앞에서 나와서 나의 삶에까지 이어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받은 사명도 감당하지 못하고 의기소침한 신앙생활을, 소심하고 의기소침한 신앙생활을 이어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사도 바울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을 보면 그가 회심하기 전에 얼마나 큰 죄를 많이 지었습니까? 가장 앞장서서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잡아가고 죽게 하고 힘들게 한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랬던 자신의 과거를 사도 바울도 인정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자신의 과거를 죄인 중에 괴수였다고 말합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아마 바울은 평생에 자신이 과거에 했던 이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고 목숨까지 빼앗은 이 일들을 기억하면서 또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생각하면서 부끄러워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오히려 그런 자신을 오래 참으시고 영생을 얻게 하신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여서 더욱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고 증언합니다.
만약 사도 바울이 나의 그 과거를 너무나도 죄스럽고 부끄럽게 생각해서 소심하게 드러내지 않고 드러나지 않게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면 이방인의 사도는 없었을 것이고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신약성경도 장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 앞에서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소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 나의 연약함, 나의 실수, 나의 죄를 정직하게 고하면 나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긍휼을 베푸십니다. 이런 여호수아 같은 구원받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당당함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당당함으로 나의 실수, 나의 죄 문제를 직면하고 정리하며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오히려 더욱더 당당하게 그 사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이런 영적인 실수, 실패, 바닥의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는 둘째로 결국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 이십칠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아멘.
아멘. 이 이십칠 절은 이 여호수아 구 장의 결론입니다. 여기서 그들은 기브온의 주민들을 말합니다. 여호수아의 저주와 명령에 의해 기브온 주민들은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자들이 되었고, 그것이 그 한참 후대까지 이어졌다는 것이 바로 이 구 장의 결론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하나님께서 가나안 여섯 족속을 진멸하라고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에게서 우상을 섬기는 이 가증한 문화를 혹시 본받지는 않을까, 영향을 받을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에서였습니다. 그러니까 기브온 주민들이 이스라엘 가운데에 있는 내내 이스라엘은 언제든 그들로 인하여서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질 위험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후에 성경에서 기브온으로 인해 이스라엘이 타락했다는 말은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들은 하나님의 제사를 돕는 일꾼으로서 온전한 이스라엘 백성이 되어 구약시대 내내 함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브온에 여호와의 제단이 세워졌고 그 제단을 섬기는 일들을 대대로 이 기브온 사람들이 맡아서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곳이 베냐민 지파가 들어오고 베냐민 지파 안에 있는 레위인들이 이 기브온 성 안에 머물게 됩니다.
솔로몬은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서 지혜를 얻었고요. 훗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다가, 끌려갔다가 귀환할 때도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귀환해서 예루살렘을 재건하는 일을 돕게 됩니다. 비록 여호수아와 족장들의 실수로 문제가 생기고 기브온이라는 위험 요소가 발생했지만 하나님은 이를 선으로 바꾸셔서 또 하나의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셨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까 우리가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살면서 완벽하게 성공만 하는, 항상 최선의 결과만 내는 선택을 하며 살 수는 없습니다. 실수하기도 하고 낙담하기도 하고 유혹에 넘어가기도 하고 속기도 하고 그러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우리가 감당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나의 이 실수를 넘어서 나의 이 연약함을 초월하여서 모든 것을 선으로 이끄시는 선하시고 지혜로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많은 상황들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매주일 은혜 받, 은혜 받고서 돌아가서 한 주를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 특별히 지난주 부흥회를 통해서 강한 울림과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이후에 저와 성도님들의 삶의 모습들 어떠십니까? 매일매일 은혜 가운데 풍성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오늘의 이 말씀의 이스라엘처럼 받았던 그 은혜들 다 잊어버리고 까먹고 영적으로 바닥을 향하고 계십니까? 혹시 나의 삶 가운데 아무것도 변하지 않고 여전히 힘들고 여전히 연약한 나의 모습들, 나의 삶으로 인해 좌절하고 혹시 자포자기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는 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나의 연약함까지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의 모든 죄까지 끌어안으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당당하게 나의 죄를 마주하고 정리하고 하나님 앞에서 이겨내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언제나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시는 선하시고 지혜로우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영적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 삶의 자리에서 어떤 상황과 어떤 어려움과 어떠한 실패와 낙담의 상황에 가더라도 이겨내고 회복하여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용인제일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